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내돈 막산으로 스몰리그 경량 비디오 헤드를 하나 구입을 했는데요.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건 무조건 구매각이다 라는 생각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다 보시면 여러분은 무조건 이 제품을 구매하실 테니 시청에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스몰리그 3457의 첫 번째 장점은 탈착식 텔레스코픽 핸들이 달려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저는 이것 때문에 구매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보시는 것처럼 핸들이 3단까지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3단봉도 아니고 말이죠. 긴 사이즈가 부담스럽다면 1단만 뽑아도 충분하고요. 그냥 확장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단 이 경우 핸들바의 귀여움에 주의하시고요. 또한 핸들의 결합부를 풀어서 360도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휴대 시에는 핸들을 요래, 요래, 요래 고이 접어 휴대하시면 됩니다. 핸들바가 거추장스럽다면 그냥 탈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걸 떼고 쓰실 분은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장점은 무게중심 조절이 가능한 독특한 설계입니다. 이게 뭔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냐면 카메라에 무거운 렌즈를 달게 되면 무게중심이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쏠리게 되고 덕분에 모노포드가 앞으로 꼬꾸라지기 딱 좋은 상태가 됩니다. 근데 이 녀석은 옆면에 있는 락 레버를 풀어서 상단부를 앞뒤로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상단부가 탈거되진 않고요. 단지 이동만 할 뿐입니다. 때문에 무거운 렌즈를 장착하고 상단부를 뒤로 이동시켜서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이동시킬 수가 있는데요. 만약 무게중심이 앞쪽에 있다면 틸트축 레버를 풀었을 때 바로 앞으로 꼬꾸라지게 됩니다. 반면 무게중심이 뒤쪽에 있다면 같은 상황에서 훨씬 부드럽게 움직이게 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용자를 고려한 스몰리그의 배려, 칭찬해. 세 번째 장점은 이 자잘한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말씀드릴게요. 우선 수평계가 있습니다. 수평계를 통해서 모노포드의 중심을 확실하게 체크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누가 스몰리그 제품 아니랄까봐 육각 렌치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앞쪽을 살짝 눌러주면 렌치가 튀어나오게 되고요. 마그네틱에 의해 빌트인 되는 형태입니다. 카메라 플레이트를 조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사이즈의 렌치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렌치가 필요한 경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매직암을 부착할 수 있는 4분의 1인치 홀이 있습니다. 이렇게 확장이 가능한 점은 일반적인 볼헤드와는 확실하게 구분되는 비디오 헤드만의 장점이죠. 네 번째 장점은 모노포드를 위한 비디오 헤드라는 점입니다. 모노포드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런 비디오 헤드보다 이런 볼헤드를 많이 쓰실 거예요. 그 이유가 기본적으로 이 비디오 헤드는 사이즈가 큼직하고 무게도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무게중심 측면에서 봤을 때 모노포드랑은 궁합이 안 맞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런데 이 제품은 이렇게 모노포드랑 결합했을 때 전혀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비디오 헤드의 무게가 512g 밖에 되지가 않기 때문에 휴대성에서도 정말 탁월합니다. 마치 모노포드와 한 몸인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죠. 최대 하중은 5kg으로 일반적인 카메라와 렌즈, 필드 모니터, 마이크까지 장착해도 2kg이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의 셋업을 운용하기에 충분합니다. 틸트 각도는 전방 90도, 후방 60도이고 패닝 레버는 하단에 1개, 상단에 1개가 있어서 카메라의 위치를 세밀하게 세팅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모노포드뿐 아니라 슬라이더에 이 녀석을 올리니까 궁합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이 핸들바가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스몰리그 3457의 가격은 스몰리그 국내 공홈 기준 99달러이고요. 주문을 하면 페덱스를 통해서 무료 배송이 되고 약 일주일 정도의 배송 기간이 소요가 되더라고요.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더보기에 기재해 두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 제품은 제가 협찬받은 제품이 아니고 제 돈으로 직접 구매를 한 제품이고 제가 써보니까 너무너무 좋고 만족스러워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뽐뿌를 드리고자 영상을 남겨봤습니다. 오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